오월 이십오일 토요일 지혜를 구하는 방법. 잠언 이 장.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요절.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는 잠언을 쓰면서 자신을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라고 소개합니다. 다윗의 아들인 것을 자랑스러워하는 그의 마음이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그렇기에 솔로몬은 자기 아들에게도 다윗 같은 아버지가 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는 역대 왕들이 누리지 못한 큰 번영을 누렸고 백성의 칭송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 가장 듣고 싶은 말은 나의 아버지가 내게 최고입니다 라는 말이 아니었을까요? 세상의 많은 아버지들은 자녀에게 무언가를 물려줍니다. 자기 삶의 경험을 물려주기도 하고 유산을 물려주기도 합니다. 솔로몬도 물려줄 수 있는 것이 참 많았습니다. 왕위를 물려줄 수도 있고 금은 보화를 물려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사랑하는 아들에게 물려주기로 한 것은 바로 지혜입니다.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솔로몬은 아들에게 삶의 지혜를 물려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지혜를 물려줄까요? 예쁘게 포장해서 물려줄 수 있는 것이라면, 은행에서 찾아 봉투에 넣어줄 수 있는 것이라면 그렇게 하겠지만 지혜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누구보다 지혜로운 왕 솔로몬이 잘 알고 있습니다. 지혜란 완성품이 아니라 만들어가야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기에 그는 지혜로운 삶을 사는 방법을 전수하려고 합니다. 물고기를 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지혜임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솔로몬이 깨달은 지혜를 구하는 첫째 단계는 소중한 것을 잃은 것처럼 간절히 찾기입니다. 귀한 것이어서 잘 둔다고 두었는데 어디에 있는지 찾지 못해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 그처럼 지혜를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둘째 단계를 자연스레 알게 됩니다. 바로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에 어떻게 예배를 드렸습니까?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드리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면 우리는 지혜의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은 지혜를 예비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지혜로운 삶을 살게 하십니다. 솔로몬이 아들에게 당부한 지혜로운 삶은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삶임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난 주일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예배했습니까? 하나님, 삶의 여러 문제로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 해결하려고 해보지만 오히려 엉킨 실타래처럼 더 혼란스럽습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께 나아가오니 주님의 지혜를 주옵소서. 하늘의 지혜로 문제를 해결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세주를 아는 이들 찬송하고 찬송하세. 마음과 뜻과 힘 다하여 경배드리세. 주를 알지 못한 이들 주가 친히 인도하사 그의 피로 구속하니 찬송 부르세. 약한 사람 도움받아 시험 중에 참게 되니 모든 죄를 이길 힘은 믿음뿐이라. 진리 되신 우리 주는 영원토록 변함없네. 성도들아 주를 믿어 길이 섬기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